지금은 새벽 4시입니다. 방금까지 여행 계획을 짰어요. 오늘 7시 40분에 집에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새벽 4시인데 지금 여행 계획을 대충 짜봤습니다. 그리고 방금 짐을 다 쌌어요. 아이랑 같이 가는 여행이라서 그냥 캐리어 하나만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또 가서 쇼핑을 좀 할 것 같아서 캐리어 반을 좀 비워서 가려고 짐을 쌌는데 어떻게 쌌는지 좀 기록으로 남겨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은 이 캐리어 하나 가져갈 거고요. 여기 반대쪽은 저랑 아이 옷과 속옷, 저희가 일주일 여행을 갈 거라서 옷이 좀 많아요. 그리고 또 겨울 옷이다 보니까 이렇게 옷하고 속옷이랑 이렇게 잠옷만 이렇게 한가득 채웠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조금 그냥 저희 여행 스타일은 좀 오래 입은 옷들을 가지고 가서 옷을 거기서 처분을 하고 오는, 급하면 짐이 많으면은 거기서 옷을 좀 처분해도 아깝지 않을 정도의 오래 입은 옷들만 웬만하면 챙겨가요. 이런 바지랑 티셔츠는 잠옷으로 입고 혹시라도 짐이 너무 많아지면 그냥 버리고 올 수 있도록. 양말이랑 속옷도 웬만하면 가장 오래된 걸로 가져가서 입고 버리고 와요. 그리고 이쪽 칸에는 신발. 아무래도 이번에 레고랜드랑 이렇게 투어를 할 거라서 운동화 하나 챙겼고, 그 호텔에서 아이 신을 크록스 하나 챙겼고요. 여기 안에는 지퍼백 좀 챙겼고, 그다음에 핫팩 가서 사면 되는데 집에 있어서, 그다음에 돈은 조금 소분을 해서 가지고 가고, 그다음에 아이패드, 그다음에 영양제. 사실 그 구급약은 거기서도 살 수 있어서 영양제 위주로 챙겼고요. 그다음에 머리 고데기, 충전용품. 그 다음엔 없어요. 세면용품은 도착하자마자 그 돈키호테 같은 데 가서 살 예정이고, 이렇게가 지금 끝입니다.
SOS, SOS.
SOS 클릭장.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47分発、一部特別車特急岐阜行きです。1号車、2号車特別車です。お手持ちの乗車券、IC 35分。一宮に16時39分、岐阜には16時53分の到着です。担当乗務員は運転士加藤、車掌鵜飼です。途中神宮前までご案内をいたします。
안녕하세요. 카페 계세요.
우리 무사히 나고야에 도착했어요.
우리 무슨 할 거야? 위.
Tokoname, Shinmaiko, Asakura, Owari Yokosuka, Otagawa, Jingumae, Kanayama, and Nagoya.
아사쿠라. 응.
In this train, cars 1 and 2 requires a reservation ticket.
나고야.
If you find any suspicious articles in the station,
브로. 여기 딱 봐도 문이야. 문.
여기 문 열고 들어오니까 바로 세면대 있고, 여기는
Carrier. Can I open a carrier?
Of course.
Can you open? 집에 들어오자마자.
그래도 예전에 오사카 호텔보다는 더 넓은 것 같아요.
야, 너무 싫어하지.
여기 이렇게 공간도 있고, 그때 오사카에서 묵었던 호텔은 진짜 더 작았었거든요.
오늘은 나야.
아,
캐리어 열자요.
캐리어 안에 뭐가 있을까요?
아이템. First floor. 1등 floor. 1등 층. 1층, 1등 층에 간다. 우리. Blue E. Blue E. A. A red E. E. Red A. 포켓몬 라면 찾아보세요. 포켓몬 라면을 보자요. 포켓몬 라면.
포켓몬 라면 저기 돈키호테 가야 있을 것 같은데?
뭐라고요? 뭐라고요?
카레 우동 먹으러 가자. 싫어?
라면 먹고 싶어요.
포켓몬 라면 저기 옆에 판다. 여기 안 팔고.
옆에 갈래요, 그럼.
그럼 가볼래요?
여러분, 우리 호텔에 왔어요.
맞아요.
Hello.
우리 호텔에 왔어요. 호텔에 왔는데, 호텔도 잘 찾아서 왔는데, 제가 예전에 오사카에서 먹었던
포켓몬 라면이에요.
이거 포켓몬 라면 너무 먹고 싶다고 해서 바로 옆에 돈키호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얘기 좀. 돈키호테 가서 포켓몬 라면 이거 하나 사가지고 오고,
샤라블레.
그다음에 여기 호텔 바로 1층에 세븐일레븐이랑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저도 음료수 호로요이 새로 나온 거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물 주세요. 물을 주세요.
그 다음에 저도 저번에 와서 진짜 맛있게 먹었던 라면이 있어가지고 이거 몽고 라면인가?
알록달록라면.
이거 이렇게 사와서 원래는 여기 호텔 뒤에 있는 우동집에 가서 카레 우동 먹으려고 했는데 얘가 갑자기 <laughs> 이게 너무 먹고 싶다고 하는 바람에 우선 이걸 먹고 그다음에 포켓몬 센터로 한번 나가볼 계획입니다.
모험입니다.
지금은 도착한 시간 5시 30분 정도라서 이거 먹고 나중에 저녁에 또 뭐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우선 너무 안전하게 잘 도착했습니다.
바이바이. 난 파라블레. 라디오 안에 뭔가 생겼어. 내가 지금.
쉽지 않지?
네, 그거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
얼음이다. 했는데 얼었어. 모자래가 얼음. 라면 땅까지
헨리, 엄마 손.
Wow. So many different types of. 초하고 초. 초. 시, 시, 시.
야, 저기 피카츄 위에 있는 애는 처음 봐.
시.
어.
짱이.
쟤는 작년에는 없었.
나 넉줄알지.
포켓몬 센터. 어, 여기 아닌가? 올라가 봐. 어, 포켓몬 센터가 없어. 있어봐. 어. 지금 우리가 3층으로 가서 동관으로 옮겨가야 된대. 아, 너무 귀여워. 헨리 거기서 봐. 아, 너무 귀여워. 헨리. 동현아, 엄마 한 번만 봐봐. 엄마 한 번 봐줘. 헨리. 헨리, 이거 사자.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진짜 뭐라 들어가야 돼?
야, 영어 이렇게 진화하는 거야?
영화 지나면 얘가 되고, 얘가 지나면 얘가 돼.
Oh my god. 달력 사야지, 우리 이번 달 캘린더도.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다.
이건 뭐지? 이건 뭐예요?
오가보르, 올가보르?
여자인데 이거.
올가보르 미도리 노맨? 새로 나온 친구인가?
근데 이건 뭐지?
스페샤르.
이건 뭐예요?
고래가 카이링그, 카이류? 카이류? 새로 나온 뭐 포켓몬 카드인가? 엄마도 잘은 모르겠다.
아, 뭐 살지 잘 모르겠어. 엄마 뭐가 좋은 것 같아, 나한테? 엄마 딱 맞는 것 같아, 엄마? 나 모르겠어, 잘.
야, 이거 진짜 사야겠다.
엄마, 뭔가 많은데 이런 건 뭐예요?
응. 왜? 그 안에 뭐 들었는지
이건 뭐예요?
뭐지? 껌 같은데? 안에 조그마한 피규어도 들고 그런 것 같은데?
이건데요?
어디, 저기 위에 있던 거 아니야?
아니,
그거 안에 엄마 안 살 거야.
이거
응, 나 가져온 거 아닌데? 우리 집에 있는 건 이거잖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정연아? 헨리, 나 이거 사고 싶은데?
뭐 사고 싶다고요? 이거?
응.
이거요?
응.
사세요. 사보자요. 근데 돈이 물러요? 살 게 없어요. 저 뺐었네. 안 될까? 이제 오늘은 안 될까? 안 돼요. 가지면 안 돼요.
가자.
어디에요?
여기가 사카에의 메인 거리인 것 같습니다. 헨리. 저희 이제 포켓몬 센터 갔다가 포켓몬 센터를 여행 책자에는 어디로 되어 있었죠? 저희 포켓몬 센터를 잘못 알아가지고 포켓몬 센터가 파르코로 옮겨갔더라고요. 10월 달부터. 그걸 몰라가지고 헤매다가 겨우 포켓몬 센터 찾아가지고 다녀왔습니다. 근데 먼저 편의점을 한 번 더 털었는데 편의점에서 뭐 먼저 동현이 이거 뭐지? 껌 먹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생긴 거? 응?
먹어?
응, 먹어도 돼. 그다음에 저희 물.
아까 너무 급해서 저는 그 컵라면 수돗물로 끓여 먹었는데 그래도 물은 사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서 물.
냄새가 나는데?
이렇게 샐러드도 팔더라고요. 약간 그때 영국 런던 갔을 때 먹었던 그런 샐러드 생각이 나서.
무슨 냄새가 나네?
무슨 향기 나는 껌이야?
응.
그다음에 뭐 에그 타마고 샌드위치. 종현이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그냥 요걸로 먹이려고.
애기 코미디 소리.
타마고. 그다음에 내일 종현이 먹을 음료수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거고요.
이거 스티커다.
그다음에 저는 저녁에 요거 초야 한 캔 더 하고 자려고 초야 사왔습니다.
이게 껌이지?
저희 돈키호테에서 쇼핑해가지고 온 거 영상 남겨볼게요.
맛있다.
우선 저희 치카치카 할 치약, 칫솔.
바스본이다.
칫솔은 저번이랑 똑같은 거 산 것 같아요. 치약은 이거 클리니카. 그다음에 종현이는 요렇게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포켓몬스터. 근데 저번에 썼던 것 같은데 이게 모르겠어. 자기가 갖고 싶은 게 이걸로 사달라고 부탁을 하길래 이렇게.
샀고, 그리고 이제 저 얼굴 세안할 거 이번에는 새로운 거 사봤어요. 이렇게 두 가지. 처음 사보는 제품들. 그리고 샤워하고 쓸 body perfume. 그리고 이건 이번 호텔 방에는 지금 욕조가 없는데 다음 교토 가면 욕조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종현이가 이거 갖고 싶다고 해서 커비 바스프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마스크팩인데 짱구 얼굴이 나온대요. 종현이 하면 귀여울 것 같아서 한 개 사봤고, 이거는 나중에 집에 가서 아빠하고 종현이하고 저하고 이렇게 세 명이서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도라에몽 마스크팩. <laughs> 그리고 이거는 안 사도 되는 과소비. 우선 <laughs> 이건 츠바키에서 나온 트리트먼트는 안 사봐서 지금 제가 집에서 츠바키 샴푸랑 컨디셔너 쓰고 있거든요.
과소비.
그래서 요것도 같이 써보고 싶어서 이것도 한 개 샀고, 그다음에 이거는 핸드크림.
와, 재밌다.
저 이런 약간 우유 냄새 나는 핸드크림 써보고 싶었거든요.
와,
그래서 이것도. 그다음에 매번 오면 이런 마스크팩 많이 들어있는 이런 패키지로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사실 상하이 그 로프트 매장에서도 항상 보이기는 하는데 막상 또 상해에서 사면 좀 비싼 것 같아서 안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온 김에 그냥 하나 사봤어요. 오늘 저녁부터 붙이고 자보겠습니다.
저기 안녕하세요. 오늘 뭐 하고 계시나요? 피부 미용 받고 계시나요? 말하셔도 돼요.